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에 십일월 구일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오픈해가지고 제가 오픈런을 달려봤습니다. 대충 아홉 시간을 달려봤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바람의 나라가 나왔을 당시에 그 바람의 나라를 안 했던 유저거든요. 알고는 있었는데 안 했던 사람. 그 당시에 다른 게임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바람의나라 클래식이 나온다 해가지고 제가 한번 어, 어? 이거 한번 찍먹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지금 달려봤는데요. 일단 게임이 옛날 감성이 어, 확실하게 살아있어요. 이 엠엠오알피지의 그 찐 노가다의 그 근본 게임 아니겠습니까? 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술사 레벨은 이제 아홉 시간 정도 꼬라박아서 이제 사십오까지 찍은 상황이고요. 대충 게임이 심플하면서, 그러니까 심플한데 좀 복잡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람의 나라를 안 해본 유저로서 어, 게임 자체가 좀 불친절해요. 근데 원래 옛날에 게임들은 다 불친절했잖아요. 근데 그 감성도 살려가지고 좀 불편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을 알아가지고 이것저것 알려주셔가지고 이게 몸에 적응이 돼가지고 어느 정도 이제 불편함이 사라졌는데, 아마 저처럼 이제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엄청 불편해가지고 처음부터 병 느끼고 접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이게 적응이 되면서 이제 하면니까, 하니까 괜찮긴 해요. 아, 이 맛에, 이런 맛에 바람의 나라를 사람들이 재밌게 했었구나. 어, 이게 은근히 심플한데 뭔가 컨트롤하는 <laughs> 맛이 있습니다. 이게 참 신기해, 게임이. 이게 키보드로 파박 하는 건데 이게 은근히 좀 컨트롤하는 맛이 있고, 어, 파밍하는 맛도 있는 것 같고, 아이템을 자업자득 해가지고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가는 맛도 있고, 예전에 저희가 무슨 게임이든 간에 엠엠오알피지는 극한의 노가다를 해가지고 조금씩 강해지면서 윗단계로 올라갔지 않습니까? 예, 그런 맛이 확실하게 있어요, 게임이. 예, 나쁘지 않습니다. 옛 추억으로 이 바람의나라 클래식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아마 저처럼 안 했던 사람들이 어? 야, 나 그 당시에 이 게임을 안 해봤는데 이번에 한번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제가 그랬거든요. 지금도 뭐 늦지 않았으니까 혹시나 재밌어 보이거나 옛 추억이 생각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